네, 양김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 깔은 게임을 할 건데 이게 좀 신기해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이 근데 이건 아니고요. 이건 아이 방금 신기하던 거 하려 했는데 그걸 실수로 깜빡하고 삭제했거든요. 그래서 이걸 하기로 했습니다. 자, 근데 이거 저, 저 돈 엄청 많아요. 저 이거 총들 거의 다 있거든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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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빠빠빠빠빠, 뿌빠빠빠빠, 울랄랄랄랄. 자, 자, 근데 저는 미니건으로 하는 게 더 나아요. 미니건을, 미니건은 멀리서 쏴도 충격이 엄청 크거든요. 아, 왜 이렇게 안 돼? 아, 정말. 아, 왜 이렇게 안 되지? 아, 아, 빨리 좀 되라. 자, 이만 영상.